나 홀로 숨바, 숨바꼭질. 아, 이런 거, 이런 거 좀 무서운 거 하지 말란 말이야. 아니, 저걸 진짜 해보려고 했어? 세상에. 맞아, 그런 거 내일 밥 해먹을 거. 인형 하나 넣을 채울 정도면은 한 끼 식사 갑이라고. 학생이잖아. 근데 저런 비명 소리가 나온다고? 저 또 화면 가리고 하거든요? 제발 너무 무서워하지 말라고. 내가 이래서 공포게임 안 하려고 한다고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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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도망가 도망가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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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 저 왜 철석거려, 철석거려. 그나마 저 곰돌이 깜찍하네. 큰일 났다. 잠겼어. 안 돼! 어, 이걸 피해? 진짜 멍청한데? 잠겼다. 아, 이거 잡혔다. 그래서 이거 진행을 어떻게 해야 돼? 뭘 해야 돼? 식칼 찾아서 해야 돼, 그거를? 아, 왜 뒤에서 나오냐고! 저장 안 했다고! 초밥이 있는 곳에서 변화를. 이거? 피로 물들여서 글자가 안 보인다. 저 맵 안 보여요, 지금. 그래서 훈수를 적극적으로 와, 되게. 뭐, 이하다. 아니, 진짜 울겠다. 인형 잡을 게 필요한데? 왔다, 왔다, 왔다! 쟤 왜 여기서 튀어나오냐고! 쟤 대신에 눈이 되어줘. 아! 놀라지마, 제발. 뭐부터 해야 될까 싶지? 왜 저기서 나와? 아니! 막혔네. 아! 오감자 있을까? 오감자 사, 사 먹고 싶다. 벌써부터 이렇게 길을 잃어대면 큰일 나는데. 오감자 하나만 까먹으면 머리가 잘 돌아갈 것 같아. 하지만 내 옆에는 오감자가 없지. 뭐야, 뭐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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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놀이터? 어, 뭐야. 아, 깜짝아. 저 허연 것의 정체는 사실 고양이였어! 내 용신을 믿지 않는 너희들에게 천벌을 내리러 왔다. 젤리 싸다고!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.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. 왜 잠을 자야 할까? 왜 피곤한 걸까? 아, 똥컴이라서 다행이다. 노트북 고마워. 영원히 함께야. 에헤? 저 화면 안 보고 있거든요 지금? 이미 부들부들하고 있다고. 웅웅웅 하는 그런 소리가 났어. 아! 그니까 나한테 공포게임 시킨다는 게 그런 거라고. 아! 이런 그 맵 오브젝트 하나하나를 다 외워야 돼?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귀에서 피나요? 진짜? 비용 청구한다고요? 애용으로 드리겠습니다. 애용? 제발 제발 무서운 거 보여주지 마세요. 아, 진짜. 아! 입 막아요? 마이크 꺼? 오늘 그만해?